4억 년 동안 단 한 번의 우연 속에서 생명이 탄생했습니다. 생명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생명은 기울어진 상태로 에너지가 추동됩니다. 생명의 순간들은 고정되고 닫힌 체계가 아닌 언제나 변화하고 흔들리고 진동하는 열린 상태로 존재합니다. 우리의 삶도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늘 움직입니다. 늘 변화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동하며 매 순간 흔들립니다. 생은 늘 변화합니다. 그러하기에 나는 거듭거듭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새로울 수 있습니다. 늘 변화함으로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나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새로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본질이고 실상입니다. 우리는 모두 흔들린 채 살아갑니다. 기울어진 채 살아갑니다. 불안정함 속에서 생명을 이어갑니다. 그것이 바로 삶의 작용입니다. 생명은 본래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의 생각과 감정에 얽매이지 마세요. 모였다가 사라지는 구름처럼 모든 것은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비예측적이고 불완전한 현상 속에서 일어나고 소멸됩니다. 우리는 서로 엉켜 흔들리는 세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슬픔과 고통을 경험하는 동안에도 기쁨을 찾고 의미를 배워갑니다. 연결되고 흩어지는 생명의 본질은 우리를 새로운 곳으로 이끕니다. 그러니 두려움 없이 대범하고 의연하게 생명으로 나아갑니다.